그래서 키워드 흐름으로 또 나가면 상품 광고가 그 다음으로 중요하겠죠. 상품 광고는 우리가 여태까지 키워드를 많이 찾았기 때문에 그냥 하면 돼요. 근데 하면 되는데 광고만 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죠. 광고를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봐야 되잖아요. 그거에 좀 치중을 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광고 세팅, 광고는 뭔지 다 아시죠? 했을 때 상단에 sponsored로 나오거나 이 우측에 sponsored로 나오거나 이런 게 다 광고예요. 광고를 세팅함에 있어서 지금은 매뉴얼 광고 쓰는 분 계세요? 매뉴얼 광고? 매뉴얼 광고 쓰세요? 네. 매뉴얼 광고 사용하실 때도 어떤 걸 좀 조심해야 되는지를 봐야 돼서 지금 중급까지 오셨으면 오토로 그냥 단순하게 돌리는 게 아니라 매뉴얼 광고를 쓰셔야지만 그 광고의 효과를 좀 컨트롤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세팅하는지 일단 세팅부터 먼저 볼게요. Advertising 들어가서 캠페인 매니저 클릭을 하시고 거기서 <clears throat> Create Campaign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로 오면 캠페인 이름 뭐 어떻게 작성하시는 상관없는데 그냥 제가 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저는 그냥 캠페인 이름만 보고 사실은 Create Campaign 그 아래에서 내가 어떤 캠페인을 돌리고 있는지 옛날에 돌렸었는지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브랜드명을 쓰고 그 다음에 브랜드 안에 상품명을 쓰고 내가 뭘 테스트하고 있는지를 써요. 테스트를 하던 아니면 광고를 하던 어떤 목적으로 했는지 막 그런 걸 좀 약간 부가적으로 쓰는 편이거든요. 근데 그거는 뭐 제 개인적인 저거에서 그래서 브랜드명, 상품명, 그다음에 테스트 뭐 내용 이렇게 쓰거든요. 그리고 처음에 테스트할 땐 저는 항상 20달러 그냥 고정적으로 세팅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기간은 일주일 정도로만 잡습니다. 일주일 정도 테스트하면 대충 나와요. 좀 장기적으로 해서 2주 동안 테스트하는 분들도 계신데 처음에 상품 테스트할 때 2주 동안 하면 좀 시간이 좀 아까워가지고 그냥 일주일로 테스트하는 편이고요. 그 다음에는 매뉴얼로 합니다. 매뉴얼까지 했으면 Continue를 누르시면 되죠. Continue를 누르시고 나면 add group이 있는데 요즘 캠페인 안에서 그룹을 여러 개 운영하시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그룹을 여러 개 운영하다 보면은 한눈에 내가 뭘 테스트하고 있는지 파악하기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저는 캠페인 하나에 그룹 하나로만 하고 있거든요. 캠페인을 여러 개 해도 상관은 없으니까. 그래서 처음에 그냥 advertising 거기에 딱 들어가면 캠페인들이 쫘라락 있으면 내가 테스트하고 싶은 항목들이 쫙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그룹으로 굳이 쪼개지 않아도 그걸로 한눈에 파악할 수가 있으니까 전 편리해서 이렇게 쓰는 편이고 캠페인 하나에는 원래 그룹을 여러 개 만드실 수는 있어요. 전 그렇게 해놨습니다. 잘 헷갈려가지고. 그 다음에 상품을 선택을 하시는데 상품 선택, 전 지금 하나밖에 상품을 안 올려놔서 그런데 상품을 여러 개를 광고를 같이 돌리셔도 돼요. 원래는 그렇게 오픈이 돼 있거든요. 근데 효과적인 면에서는 여러 개를 같이 하시면 이도저도 아니게 돼요. 상품 광고는 꼭 하나만 하시는 게 맞아요.
대신에 광고를 하시다 보면, 상품을 판매하시다 보면 어떤 상품 옵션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. 베리에이션. 그 베리에이션 있는 거는 하나의 뭐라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간혹 계세요. 효과적인 면에서는 어차피 똑같은 상품을 광고하는 거니까 틀린 말은 아닌데, 저는 개인적인 견해로는 베리에이션을 쫙 한 10개 정도 해놓고 하나의 상품을 팔다 보면 그 베리에이션 중에서 상품의 대다수, 판매량의 대다수를 담당하는 애가 있어요. 걔를 광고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왜냐하면 걔가 클릭률도 어차피 다른 애들보다 높을 거고 판매량도 높잖아요. 그렇게 들어왔을 때 판매를 담당하는 애를 앞에 두면 그 안에 들어서 옵션에 선택을 할 수가 있잖아요, 고객이. 그러니까 오히려 클릭률을 앞단에서 높이기 위해서 걔를 오히려 하나만 광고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실제로 해봐도 컨설팅 할 때 보면 그렇게 하는 게 효과가 훨씬 더 좋았었어요. 모든 옵션을 다 선전하기보다는 제일 잘 팔리는 놈 하나만. 그래서 어제 그 전환율이 50%막 제 얘기하지 않았나요? 평균적으로 30%, 50%. 그게 원래는 이제 핸드폰 케이스 하시던 회사인데 그분이 이제 도와달라 그래가지고 그 비즈니스 리포트에서 어느 게 제일 전환율이 높은지 보고 보니까 핸드폰 케이스 중에 검은색이 제일 높더라고요. 의외로 전환율이. 그래서 뭐지 하면서 그것만 광고를 때린 적이 있어요. 그때 이제 55%까지 올라간 거거든요. 그러니까 데이터를 보고 결정하셔야 돼요. 그 핸드폰 케이스는 그냥 단순하게 검은색이 사람들이 좋았을 수도 있지만 다른 것들은 뭐 핑크색이 좋을 수도 있잖아요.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데이터를 보고 확인을 하시고, 또 하나 검은색 얘기가 나와서 말씀드린 건데 <clears throat> 그 젠 액티브였나 회사 이름이? 젠 액티브라고 그 아마존 PL계에서 좀 유명한 회사가 있거든요. 걔네들도 3명이 같이 시작해가지고 1년 6개월 만에 타겟 진출하고 그 사모펀드 한 120억 정도 팔았어요, 회사를. 되게 유명한 회사인데 걔네들도 처음에 시작할 때 아까 제가 보여드린 funnel 있잖아요. 그 방법으로 모았어요. 근데 걔네들은 자기네 사이트에서 모은 게 아니라 페이스북 페이지로 모았어요. 그 시절엔 그게 좀 잘 먹히던 시절이어가지고 페이스북 페이지로 모았었는데, 그렇게 했을 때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고객 될 사람들이잖아요. 우리 지금 요가 매트 만들 건데 너는 요가 매트 어떤 색을 제일 좋아하니? 물어보니 검은색을 제일 좋아한다고 했대요. 걔네는 검은색으로 이렇게 진행했었거든요. 그래서 의외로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다르게 실제 데이터는 좀 이렇게 이상한 색? 검은색은 좀 이상하잖아요. 요가 매트인데. 그래서 좀 그런 걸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 실제 데이터를 봤을 때 좀 더 효과가 좋은 것들을 가지고 광고를 먼저 하시는 게 효율적인 광고를 돌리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상품을 하나만 선택하세요. 결론적으로 그냥 하나만 광고하는 얘기였어요. 하나만 선택을 하시고 그다음 bid를 들어가는데, bid에서는 다양한 이제 전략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bid에서는 이 bid가 1.5달러를 넘어가잖아요. 그럼 경쟁이 굉장히 심한 거예요. 그 키워드는 1.5달러 이상. 잘 생각해보세요. 우리가 판매하는 상품이 수백 달러 되는 상품이 아니잖아요. 기껏해 60달러, 80달러 이 정도 되고 아무리 비싸도. 싼 경우에는 뭐 한 10몇 달러까지 내려갈 수 있는데 그런 거는 광고 돌리면 남는 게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.
보통 한 25달러, 20달러 선이 제일 판매가 잘 되는 판매 가격대라고 해요. 그러면 우리가 그냥 50달러라고 하면 아마존에서 클릭 전환율이 만약에 50%다 라고 하면은 100번 클릭되면 50개 팔리는 거잖아요. 그렇게 되면 100번 클릭될 때 1.5달러는 150달러예요. 그런데 50개가 팔렸다. 그러면은 뭐 내 가격이 10달러다. 그러면 커버가 안 되는 거죠. 그죠? 내 뭐 원가 뭐 이런 거 다 감안해서 커버가 아예 안 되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광고를 아무리 많이 돌려가지고 판매를 한다고 한들 저한테 이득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어떤 가격대로 판매하실지는 모르지만 일반적으로 잘 판매하고 있는 25에서 60달러 사이의 가격대의 상품이라고 하면 1.5달러가 넘어가는 상품은 조금 비싼 편이에요. 키워드가 경쟁이 심한 거고 그 키워드를 롱 테일로 찾으면 좀 싸지는 경향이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좀 더 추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항상 bid할 때 2달러로만 해놔요. 아이고, 씨. 2달러. 2달러로 해야 1.5달러가 넘는지 안 넘는지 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2달러로만 하고 그 아래 이제 매뉴얼로 하면 요 이상한 거 있잖아요. bid plus. 이건 그냥 체크하지 마세요. 그냥 계속 내 광고 bid를 올려주는 거거든요. 근데 저는 2달러로 세팅을 하고 이게 1.5달러 넘는지 안 넘는지 확인하고 싶은 거지 2달러로 계속 넘겨서 bid를 하고 싶은 게 아니니까 체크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오토로 돌리시는 분들을 보면 이제 매뉴얼로 한 번도 안 돌려보신 분들이 많아요. 오토로 돌리실 때는. 근데 매뉴얼로 돌려보시면 여기 브로드라는 개념이 있거든요. 이 브로드에 나오는 이 키워드들 있잖아요. suggested 키워드 안에 이 키워드들이 아마존이 오토로 돌리는 키워드예요. 그러니까 오토로 돌리실 분들은 매뉴얼로 와서 그냥 이 suggest 키워드만 보면 아, 이런 키워드에 대해서 아마존이 돌리려고 하는 걸 그냥 바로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가끔 가다 보면 이게 아이 크림이잖아요. Bag in bag 이런 것처럼 전혀 생뚱맞은 데다 돌리려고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브로드는 특히나 아마존이 해주는 오토는 그렇게 믿을 만한 건 아니에요. 그럼 브로드, 그다음에 phrase, exact 이 세 가지를 아셔야 매뉴얼로 돌릴 수가 있거든요. 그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. 그 세 가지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아마 강의 내용이 없을 거예요.